자, EBS 지문분석 강의, 자, 수특 영어 독해연습 1강의 11번 지문이고요. 중간중간 이 글은 그러니까 어떤 우리가 이 글에서 전제하고 있는 내용이 안 나오니까 이걸 전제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그 전제하는 내용을 여러분하고 공유하고 있지 않다 보니까 약간 어렵게 느껴졌을 거고요. 선생님이 이제 중간중간 추임새를 좀 넣어 드릴 거고 선생님 보기에는 중요한 연결사가 하나 정도, 그러나 하는 그 연결사가 하나 정도 들어갔어야 조금 더 이해가 쉽지 않았을까 정도 생각이 드네요. 일단 이게 포괄적인 도입부이면서 약간 이제 주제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최종 결론은 맨 마지막 원래 이제 빈칸이 있던 그 문장의 최종 결론인데 이 부분이 이제 도입부적이면서 좀 포괄적인 주제 내용을 담고 있어요. 보세요. 이제 there has been 그 뭐뭐가 쭉 있어 온 거죠. Vigorous argument. 자, 이게 이 에너지 넘치는, 그러니까 엄청난 왕성한 그러한 논쟁들이 있었는데 누구 사이에? Among biologists. 이 생물학자들 사이에 과거부터 쭉 이런 논쟁이 있어 왔대요. 그리고 이 부분이 그 논쟁의 내용이죠. 자, whether 뭐인지 아닌지고요. 일단 체크 먼저 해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특히 이 부분 consciousness까지. 자, 갑니다. 자, 뭐냐면 뭐인지 아닌지에 관해서이고 이때 whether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whether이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whether이 좀 길게 about에 지금 걸려 있는 겁니다. 뭐인지 아닌지, 즉 complicated 아주 복잡한 목적 지향적인 행동이 자, 누구 사이에? 자, 큰 더 큰 그런 mammal 이런 포유류들 사이에 목적 지향적인 행동. 말이 참 어렵죠. 그 의식을 가지고 하는 행동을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나요? 이런 행동이 이런 이제 goal, 여기는 이제 behavior가 주어고 여기 이제 is가 동사입니다. Is reliable evidence, 뭔가 믿을 만한 증거인지 아닌지 그 동물들의 바로 consciousness 의식 예 증거인지 아닌지 whether 이건지에 아닌 증거인지 아닌지에 관해 그런 논쟁이 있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증거다. 동물들도 의식이 있다. 인데 잠깐만요. 이제 여기서 전제를 좀 깔아볼게요. 그러니까 그 이전까지는 예를 들어서 코끼리가 어떤 행동을 해요. 아니면 어떤 뭐 여기 나와 있는 이제 새가 뭐 둥지를 짓는다거나 어떤 행동을 하고 비버가 강에다가 댐을 짓는 행동을 합니다. 근데 이게 지능에 혹은 어떤 의식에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이런 말이 좀 생략됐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 인간이 좀 더 월등하고 우리 인간의 뇌가 더 우월하고 또 신께 우리가 어? 창조주에게 우리가 받은 이 전지전능한 능력으로 의식은 우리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거 아니냐. 동물은 다 본능에 따라 행동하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걔네들이 하고 있는 그런 목적 지향적인 행동이 그런 행동을 할 뿐 비버가 여기다가 이 댐을 만든다고 해서 얘네들이 의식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연어가 강을 거슬러 올라서 고향으로 되돌아간다고 해서 의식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걔네들은 그냥 본능이야. 타고나기를 이런 생각이 과거에 있었던 거라고요. 근데 이 글은 이것이 사실은 의식이다. 애들이 의식이, 애들이 아니죠. 동물들이 우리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걸 사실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고, 그래서 그 다음 문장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사실 정말로 the admission, 이 부분 또 빈칸 가능하죠. 자, admission 인정을 한 거죠. 바로 consciousness, 바로 어떤 의식을 인정을 해준 거예요. 동물 연구에 있어서. 알겠죠? 이게 꽤 최근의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동물이 무슨 의식이야. 의식을 가지고 그런 행동하는 게 아니라 걔는 그냥 본능적으로 하는 거야. 똑똑해 보이는 것 뿐이야. 인간만이 의식을 가지고 있어. 인간만이 사고할 수 있어. 이런 생각을 예전에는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좀 바뀌었나 봐요. 그러면서 약간 이제 예시를 좀 보여주는데요. 자, injury avoidance behavior. 자, 통증을, 부상이죠. 부상을 피하는 그런 행동이 종종 어디에 근거한 거냐면 reflex, 이건 이제 반사작용 얘기하는 거. 원래 이제 반사란 뜻인데 여기서 이제 문맥상 반사작용에 근거한 것입니다. 자, 무슨 말인지 조금 설명 더 해드릴게요. 그리고 그것은 확실치는 않아요. Completely obvious. 분명히 확실하진 않습니다. 어떤 내적인 어떤 느끼는 건데 a pain. 고통을 느끼는 것이 반드시 그 반사작용에 연결이 돼 있는지는 분명치는 않아요. 말이 좀 이해가 안 되죠? 이 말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쉬우라고. 자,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심지어 우리 인간의 경우, 우리의 경우조차도 우리가 더 우월하고 월등하죠. 그리고 우리가 기존에는 우리 인간만이 의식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우리 자신의 경우에서조차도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본능에 따르지 않는 동물보다는 우월하다고 했었던 의식을 가지고 있는 우리 인간조차도 고통이 종종 느껴지는데 여기다가 after를 기울여서 쓴 이유가 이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limb은 사지입니다. 사지가, 팔다리가 has been removed away. 그러니까 제거된 거예요. 그러니까 팔다리가 잘린 후에야 느끼는 거예요. 그 다시 팔다리가 어떤 사고에서 딱 잘렸을 때, 아, 내 팔다리 바로 이렇게 느끼는 게 아니라 내가 팔다리가 잘리고 나서 어느 정도 있다가 아! 하고 고통을 느낀다. 즉 고통과 의식, 이걸 꼭 고통의 의식이 꼭 연결이 직접적으로 돼 있는 건 아닙니다. 이게 좀 불명확하긴 해요. 이 말을 지금 한 겁니다. 그러면서 다음 문장에서 어게인, 게다가 many birds, 많은 새들이 맞아요. 빌드, 자, 만들어내는데 굉장히 정교한 둥지들을 만들어내죠. entirely, 전적으로, 자, instinctively, 본능적으로. 그런데 이게 may 뭐뭐일 수도 있고 뭐가 아닐 수도 있는데 그들이 하고 있는 것을 what they are doing, 그들이 지금 둥지를 짓고 있는 것을 의식할 수도 있고 의식하지 않을 수도 있죠. 이건 좀 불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이 불분명한 것들을 먼저 좀 보여준 거예요. 동물들이 둥지를 짓는다고 해서 그게 꼭 의식적인 행동이냐 본능적인 행동이냐, 의식을 하고 하냐 의식을 하고 하지 않냐, 이건 좀 불분명하긴 해요. 그러나 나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불분명하게 한데 그러나 하면서 여기에 역접 연결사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나 at the other end of the animal kingdom. 자, 동물의 왕국의 다른 한쪽 끝에는 말 참 어렵겠네요. 바닷속에는. 알겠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 전치사 플러스 명사고요. 문어라거나 squid 그러면 이제 오징어죠. 오징어들이 have entirely different brain anatomies. 완전히 다른 형태의 그런 뇌 해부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과는. 분명히 우리와는 뇌 자체가 아예 달라요. 그리고 우리의 공통된 조상님이, 그러니까 우리 동물이건 인간이건 공통의 조상까지 저 수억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단세포 동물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이 공통의 조상님이 probably 아마도 had no brains at all. 전혀 뇌도 없었겠죠. 뭐 문어건 뭐 오징어건 우리 모두의 공통의 조상까지 저 생명의 근원까지 올라가서 세포 하나 단위로 간다면, 그죠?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they는 이제 오징어, 문어를 얘기하는 거예요. 오징어와 문어는 are capable of learning and memorizing facts for months. 수달 동안, 여러 달 동안 뭔가 학습하고 무언가를 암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자, 이제 빈칸 마지막 문장. 그럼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결론은 이건 거죠. 우리 인간만이 더 우월한 존재이고 쟤네들은 아, 뇌도 얼마 없네. 열등해. 근데 그게 알고 봤더니 그 친구들도, 즉 오징어나 이런 이 문어나 하는 친구들도 인간처럼 학습하고 사고하고 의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니까 이런 최종 결론, 즉 if they are to be inclined, 걔네들이 포함될 거라면 realm, 어떤 영역이냐면 바로 의식적인 존재, 이런 건 이제 거꾸로 역으로 역일 빈칸 낼 수도 있죠. 이때 being은 존재예요. 의식하는 그런 존재, 우리 인간만인 줄 알았던 의 영역에 만약에 포함이 된다면 this, 이것은 indicate, 나타냅니다. 뭘 나타내냐? 다시 한번 실제로 이제 원문이 여기가 빈칸이었죠. 최종 결론 다시 한번. 의식이란 건 does not depend upon, 어디에 달려 있는 게 아니냐? 어떠한 특정한 종류의 인간 뇌의 그런 해부학적인 특징, 인간의 뇌만이 이런 의식하는 능력이 있어. 인간만이 더 우월해. 이런 뇌의 해부학적인 그런 이 종류에 달려있지 않고 모든 생명체에 어떤 의식은 있는 거다. 우리가 뇌가 없는 예를 들어서 무생물들 있잖아요. 돌! 여기도 의식이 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좀 더 확장시켜 나간다면. 당연히 생명체 나무, 뇌가 없지만 의식이 있다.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간에 나왔던 그 부분, 아까 선생님 여러분이 잘 이해하기 힘들었던 얘네들이 새가 뭐 이런 의식이 있는지 아닌지는 좀 불분명해요. 그러나 그러면서 결국은 의식이 있다. 뇌 구조에 따라 달라지는 게 아니다. 인간만의 전유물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첫 문장 좀 포괄적인 주제문이었던 거고 실제 이제 마지막 문장의 최종 결론이었네요. 이해됐죠?